안녕 알루아들, 관리하는 남자 아우라M입니다. 가을맞이 패션 룩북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제가 얼마 전에 뉴욕에 갔다 오면서 브이로그를 찍어왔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제가 디올 옴므 가방 쇼핑하는 걸 잠깐 스치듯이 올렸는데 거기 댓글에 제가 가진 명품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다는 댓글들이 좀 있어가지고 처음으로 명품 하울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명품이라는 게 사람마다 기준이 약간씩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괜히 올렸다가 이게 무슨 명품이냐 라는 댓글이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웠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하는 브랜드들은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층별 안내에서요. 2층 해외 유명 브랜드, 6층 남성 럭셔리 부티크 브랜드에 들어가 있는 것만 하고요. 3층에 있는 인터내셔널 컨템포러리 브랜드, 예를 들면 아크네, 마르지엘라, 캐나다 구스 이런 브랜드들, 그리고 6층에 있는 남성 컨템포러리 브랜드, 뭐 산드로, 준지, 스톤 아일랜드 같은 이런 브랜드들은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할 브랜드는요, 버버리, 토즈, 루이비통, 고야드, 디올, 발렌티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먼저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브랜드 이름 기역부터 오름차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브랜드, 바로 고야드입니다. 일단 이 고야드라는 브랜드는 1853년에 프랑스와 고야드라는 사람이 프랑스에서 런칭을 한 그런 브랜드예요. 근래 들어서 버버리를 포함한 여러 명품 브랜드들이 이제 이윤 극대화를 위해서 공장 일부를 이제 중국으로 많이 옮겼잖아요. 근데 이 고야드는 아직까지도 프랑스 내에서만 생산을 하고 있고요. 원래 한국의 고야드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거는 생루이백이라고 해서 약간 기저귀 가방 같이 생긴 굉장히 큰 가방이었거든요. 물론 남자분들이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는 약간 그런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을 소화를 하기 약간 부담스럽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그래도 좀 많이 구매하시는 고야드 세나 클러치입니다. 보통 남자분들이 흔히 구매하시는 사이즈가 두 개가 있죠. MM 사이즈 그리고 GM 사이즈 두 개인데, 일단 제가 구매한 거는 MM 사이즈고 사실 A4 용지가 들어가지 않는 사이즈입니다. A4 용지보다 약간 작기 때문에 수정용 쿠션이랑 립밤이랑 보조 배터리 이런 거 몇 개만 넣으면 굉장히 가득 차요. 원래 고야드 하면 유명한 게 이 패턴이잖아요. 이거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만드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격이 고가예요. 그리고 이 클러치는 이제 컬러별로 가격이 또 다릅니다. 가장 기본이라고 말하는 블랙 컬러, 그리고 블랙 tan 컬러, 뭐 브라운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두 개의 기본 컬러가 좀 더 저렴하고요. 그 외의 컬러는 스페셜 컬러라고 해서 가격이 좀 더 비쌉니다. 고야드는 굉장히 이제 특이한 게 원하는 컬러의 라인이나 이니셜을 새겨줍니다. 라인은 한 줄에서 세 줄까지 가격 똑같이 15만원이고요. 그리고 요 이니셜 역시 세 글자당 15만원씩 계속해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라인 15만원, 글씨 한 글자 15만원에서 마카주 서비스를 받았죠. 안에는 노란색 컬러로 캔버스가 덧대져 있고요. 여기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브랜드 디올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이제 크리스찬 디올이라서 키역이라 좀 뒤에 가야 되는데 보통 이제 디올이라고 많이 부르기 때문에 제가 좀 앞쪽에 넣었고요. 크리스찬 디올이라는 사람이 1946년에 역시 고야드와 마찬가지로 프랑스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창립자였던 크리스찬 디올이 죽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매출이 계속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1980년대 들어와서는 엄청난 재정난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정난에 빠져있던 디올을 루이비통 회장님, LVMH 회장님이 인수를 하면서 살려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크리스찬 디올이 루이비통과 같은 그룹, LVMH 그룹에 속해져 있는 한 명품 브랜드가 됐고, 제가 구매한 이제 디올 옴므 라인은 2001년에 런칭을 했기 때문에 역시 역사가 막 길지는 않아요. 제가 얼마 전에 뉴욕 갔다가 구매한 바로 디올 옴므의 라이더 미니백입니다. 그래서 맸을 때 모습을 보면 앞에서는 이렇게 크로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저는 여행 갔을 때 주로 여기에다가 삼각대, 카메라, 그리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카메라 여분 배터리 이런 것들을 넣었는데도 충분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다니는 내내 잘 사용을 했습니다. 세 번째 브랜드는 루이비통입니다. 일단 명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브랜드이기도 하죠. 친숙하기도 하고, 고야드, 디올과 마찬가지로 창립자 이름이 역시 루이비통입니다. 그래서 1854년에 파리에서 여행 가방 전문점으로 시작을 했어요. 1987년에 약간 샴페인과 꼬냑 제조회사였죠. 모엣 헤네시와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이비통, 모엣 헤네시, LVMH라는 거대 럭셔리 브랜드 그룹사가 생깁니다. 이전에 말했던 디올을 포함해서 뭐 루이비통, 겐조, 지방시, 겔랑, 펜디, 불가리, 태그호이어, 뭐 마크 제이콥스, 로에베, 셀린느, 진짜 굉장히 이름만 들어도 알 법한 그런 브랜드들을 다 이 루이비통 그룹사에서 LVMH에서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루이비통에는 패턴이 다양합니다. 그 중에 남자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많이 구매하시는 라인이 모노그램 패턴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루이비통 아이템을 3개를 가지고 있는데 셋 다 모노그램 패턴이고요. 먼저 요 카드 지갑입니다. 얘의 이름은 더블 카드 홀더라고 되어 있어서 여기 앞에 카드 2개, 그리고 뒤에도 카드 2장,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노그램 패턴도 컬러가 좀 다양하게 있어요. 가장 많이 유명한 게 이제 브라운 톤의 모노그램 패턴인데 저는 좀 브라운 톤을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그레이 톤이 도는 모노그램 이클립스 패턴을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거의 쓰지 않고 집에 있고요. 요즘은 거의 이렇게 핸드폰에다가 그냥 약간 아저씨처럼
아저씨처럼.
아저씨처럼.
카드 2장 넣어갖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개는 클러치 제품이에요. 처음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짠! 루이비통 포쉐트 주루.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카드 지갑이 이제 모노그램 이클립스라고 해서 살짝 그레이 톤이었다면 얘는 모노그램 코발트라고 해가지고 좀 블루빛이 도는 그런 패턴이에요. 이제 A4 용지는 이렇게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기는 한데 얘는 수납이 역시 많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기역자로 열리는 이런 타입이고요. 이렇게 넣었을 때 한 가지 여기 사이즈가 살짝 이렇게 벌어지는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에는 같은 네이비 톤으로 캔버스가 덧대져 있고요. 이 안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루이비통 제품도 역시 클러치인데 아직 택도 안 뗐어요. 구매한 지는 1년이 지난 것 같은데 한 번도 밖에 들고 나간 적은 없는 제품입니다. 거의 새 거예요. 그래서 얘는 카드 지갑과 같은 패턴의 모노그램 이클립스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포쉐트 아폴로라는 제품이에요. 약간 루이비통이 좀 똑똑한 게 이 클러치에 이런 걸 만들어 놨어요. 뭔가 걸 수 있는 고리죠. 그래서 이 아폴로를 구매하신 분들이 여기에다가 이제 루이비통 키링을 원하는 대로 사가지고 답니다. 근데 그 키링이 뭐 20만원, 30만원, 40만원 막 이렇기 때문에 거의 클러치 가격과 그 키링 가격을 합치면 100만원이 넘어가는 돈을 쓰게 되어 있죠. 하지만 저는 아직 키링을 사지 않고 이렇게 클러치만 가지고 있습니다. 키링 말하다가 생각난 건데 제가 이제 루이비통 팔찌도 있고 뭐 티파니 반지도 있고 한데 이런 액세서리류들은 좀 이제 나중에 날씨가 따뜻해지면 내년 봄 정도 되면 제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들만 모아서 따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브랜드는 발렌티노입니다. 처음으로 이태리 브랜드가 나왔어요. 이 발렌티노 역시 창시자 이름이 발렌티노 가라바니고요. 얘도 디올처럼 역사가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1960년에 런칭을 한 브랜드입니다. 이 발렌티노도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입지를 잘 다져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2008년에 발렌티노 가라바니 창립자가 은퇴를 하면서 역시 매출이 곤두박질 치기 시작합니다. 4년 후인 2012년에 카타르 왕실에서 9,900억을 줘서 요 브랜드를 인수를 합니다. 좀 뭔가 거대 그룹사에서 인수를 한 게 아니고 한 나라의 왕실에서 인수를 했다는 게 좀 특이한 그런 브랜드죠. 발렌티노의 상징을 뽑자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발렌티노 레드라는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발렌티노 제품들 보면 좀 레드 컬러, 주황빛이 감도는 채도 높은 빨간색이 있는데 그걸 이제 발렌티노 레드라고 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제품군에 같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은 락 스터드입니다. 흔히 말하는 찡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발렌티노에서 유명한 히든 스니커즈에도 그렇고 뭐 여성용 힐, 그리고 뭐 클러치 가방 전부 다 찡이 테두리 사방에 우두두두두두 이렇게 박혀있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발렌티노 역시 일단은 카드 지갑이고요. 그래서 앞에서 보면 그냥 특징 없는 그런 카드 지갑인데 뒤에 딱 보면 아까 말씀드린 발렌티노 레드 컬러 라벨이 붙어져 있고 여기에 이렇게 락 스터드가 두 개가 딱 박혀있죠.
그래서 약간 심플하긴 하지만 발렌티노의 좀 아이코닉한 그런 상징들을 좀 담아놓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발렌티노가 너무 화려해서 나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잘 찾아보시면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품들이 섞여 있으니까 발렌티노도 한번 잘 구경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최근 들어서 구찌와 함께 제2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 브랜드, 바로 버버리입니다. 이 버버리는 토마스 버버리라는 사람이 1856년에 영국에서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버딘이라는 소재를 개발을 하면서 그 개버딘 소재를 활용한 코트들을 내놓기 시작했죠. 그 코트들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여러 유명 인사들에게 사랑을 받기 시작하면서 명품으로 자리매김을 했는데, 역시 이게 이제 100년 넘게 이어오다 보니까, 그리고 이 브랜드 자체가 약간 클래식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소비자는 등을 돌리기 시작했고 매출은 점점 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5년에는 압구정 갤러리아에서 퇴출을 당했던 그런 약간 수모를 겪었죠. 그러다가 2018년 고딕의 제왕이라고 불리는 당시의 지방시 디자이너였던 리카르도 티시를 영입을 합니다. 그러면서 버버리 로고도 약간 고딕체로 바뀌고요. 그리고 새로운 모노그램 패턴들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디자인들도 굉장히 이제 영해지면서 20대, 30대 분들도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가 됐죠. 일단 저는 버버리 코트 두 개랑 신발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버버리 스니커즈입니다. 요즘 나오는 디자인은 아니고요. 요 전에 있던 디자이너죠. 크리스토퍼 베일리가 있을 때 나왔던 그런 라인이에요. 사실 얘도 이렇게 봤을 때보다 신었을 때 좀 더 모양 쉐입이 예쁜 신발이기는 한데, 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몇 번 안 신었습니다. 얘도 한 5번을 채 안 신은 것 같아요. 착화감이 별로입니다. 얘 굉장히 딱딱해요. 항상 신발장에만 넣어놓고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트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지금 입고 있는 게 이제 버버리 라인 중에 가장 슬림한 첼시 핏입니다. 허리 라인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깨선도 딱 뒤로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이렇게 딱 슬림한 느낌으로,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이 버버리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민이라고 자수가 써있죠. 예전에는 버버리에서 이런 서비스를 해줬었어요. 최근에는 머플러 그리고 지갑에는 이니셜 새기는 서비스가 나와 있는데 코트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얘는 좀 전에 입었던 첼시 핏이랑 완전 다르게 진짜 길고 품이 엄청나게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사실 요즘 트렌드에는 좀 이런 오버핏이 조금 더 맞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 오버핏 라인은 일반적으로 나오는 헤리티지 라인은 아니고요. 현재는 이제 런웨이 컬렉션이라고 이름이 바뀐 예전 버버리 프롭섬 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입고 나가면 가끔 사람들이 어디 브랜드 제품이냐고 물어볼 때가 있어요. 한 가지 단점이 살짝 무겁습니다. 길이가 길고 두께감이 좀 있는 코트라서 좀 무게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요 코트 구매하면서 같이 구매했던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버버리 스카프인데, 제가 그냥 그 모델 컷에 끌려가지고 샀는데 이거 역시 한 번도 밖에 하고 나간 적은 없습니다. 요런 패턴의 스카프고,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해주는 건데 북한 어린이 합창단 <laughs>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그냥 집에서 몇 번 둘러보다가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가지고만 있는 눈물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브랜드는 바로 토즈입니다. 이 토즈는 1917년에 이탈리아에서 시작을 했고요. 가장 유명한 제품은 누가 뭐래도 드라이빙 슈즈죠. 토즈에서 나오는 평균적인 드라이빙 슈즈 가격이 한 켤레당 뭐 한 80만원 전후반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세일할 때 사면 직구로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뉴욕 아울렛을 갔다가 굉장히 저렴하게 샀는데 놀랄 만큼 가벼워요. 어떻게 신발 무게가 이럴 수 있지 싶을 만큼 엄청나게 가볍고 뒤에 이렇게 브레이크 밟거나 이렇게 운전할 때 편하게 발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직 차가 없어서 이걸 신고 운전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저도 언젠가는 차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드라이빙 슈즈를 사서 집에 모셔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바닥을 보면 밑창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가죽이 쭉 와서 그냥 이렇게 고무 핀만 박혀 있어요. 여기 들어간 핀이 133개인데 이거 역시 전부 다 수작업으로 하나씩 붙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가장 이제 토즈다운 스타일 디자인이라고 한다면 여기 이렇게 T자 이렇게 조형물이 달려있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걔는 가격이 좀 더 높고요. 저는 이거를 아울렛에서 10만원대에 샀습니다. 직장인이신 분들도 무난하게 그냥 출퇴근하실 때 신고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 몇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영상이 이제 불특정 다수가 보기 때문에 제가 객관적인 기준을 세우느라 백화점 층별 안내도에 따라서 명품이고 아니고를 나눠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의 명품은 가격과 상관없이 오랜 시간, 긴 시간 동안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면 다 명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모두 가치 있는 소비를 지향하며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부탁드릴게요. 아우라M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